오늘 쿠팡템으로 메이크업 한번 해볼 건데요. 와, 다크서클 뭐야? 먼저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 17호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입니다. 피림 스펀지랑 스파츌라로 깔아줄게요. 요즘 스파츌라로 베이스 까는 거에 좀 꽂혀서 얇게 올라가는 이게 마음에 들어요. 뽀드락지가 나가지고 전체 펴바르면 이런 느낌이고, 사실 이 제품도 이번 컨텐츠 촬영을 위해서 샀던 건데 미리 써봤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평소에 를 주로 쓰거든요. 얘가 뭔가 피부 표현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얘보다는 얘가 좀 더 두껍게, 조금 완전 두꺼운 건 아니고 얘가 좀 더 커버력 있고 두껍게 올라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다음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핏 컨실러입니다. 오, 완전 밝아. 어바웃톤이 확실히 밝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 파데가 지금 얘가 17호고 얘가 19호인데 19호가 훨씬 밝죠? 쫀쫀하게 쩍쩍 먹어드는 느낌이 조금 느껴져요. 좀 떠보이지 않게 섞어서 진짜 밝다. 어바웃톤 대박이다. 19호라고 하기는 진짜 밝은데요? 양보드락지도 다크 커버도 나쁘지 않아요. 보통 베이스하고 쉐딩으로 바로 넘어가는 편인데 1등이 바로 이 투쿨포스쿨. 원래 제가 이걸 조금 오래돼서 지금 아마 랭킹이 바뀌었을 수도 있는데 어째 사는 그 시점에는 브러쉬랑 기획이 된 세트랑 같이 해서 1등이었는데 브러쉬는 제가 있어도 딱히 안 쓸 것 같아. 이렇게 붉은 친구가 랭킹 1등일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붉은 친구가 1등을 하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처음에 쉐딩을 접할 때는 하도 투쿨포스쿨이 좋다고 해서 투쿨포스쿨 진짜 많이 썼던 것 같거든요. 요즘은 투쿨만큼 좋은 제품들도 많아서 최근에 진짜 잘 쓰는 거는 에뛰드 재조명인 것 같아요. 재조명은 거의 지금 3통째 쓰고 있어. 오랜만에 써도 좋네요. 저는 코쉐딩 브러쉬 이렇게 생긴 걸 자주 쓰긴 하거든요.
이게 사람 취향 따라 갈리는 거라서 얘네 두 개 적당히 섞어서 덜어주고, 콧대가 없어서 여기를 좀 만들어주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코가 좀 자기 주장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제가 중안부 얘기하는 걸 딱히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갑자기 여기가 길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 끊어줘. 제가 원래 긴 편은 아닌데 코 옆만 잡아놓으면 얼굴이 살짝 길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끊어줘. 이렇게 해줬고요. 이런 느낌? 본격적으로 눈화장을 해줄 건데 1등템! 의외로 이거였어. 에뛰드하우스 What's in My Eyes 멜론 머스크. 되게 미지근한 듯한 느낌이 드는 이런 느낌? 오, 이거 색깔 되게 예쁘다. 되게 안 부담스러운 핑크인데 되게 여리여리해요. 오, 예쁘다. 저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요? 아래는 살짝만 해줄게요. 저는 평소에 화장을 진하게 하는 편이 아니라 섀도우 할 때도 사실 많이 안 하거든요. 뭔가 제 눈 자체가 진하면 진해질수록 좀 못생겨지는 눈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얘로 끝내기에는 조금 아쉬우니까 그 다음 친구는 롬앤 피오니 누드 가든입니다. 이 친구 이미 유명하죠? 음영 살짝만 넣고 바로 아이라인으로 넘어갈게요. 눈에 섀도우를 많이 안 하는 이유가 눈이 작아 보여서도 있고 귀찮아요. 여기서는 지금 약간 이런 톤을 사용해줬으니까 그냥 살짝 이거랑 이거 두 개 믹스해서 한번 써볼게요. 예전에 한참 이 피오니 누드 가든 쓰다가 안 썼었는데. 그리고 전 제 얼굴에 화장할 때는 팔레트 여러 가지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오. 그래서 팔레트를 사게 되면 이걸로 얼마나 내가 활용을 많이 할 수 있는가 그런 걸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냥 얼추 쌍꺼풀 라인 정도까지만 아이라인 한번 그려볼 건데요. 이 친구로 그려줄게요. 이 친구가 1등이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아시는 분들은 아는 그 숨은 맛집 같은 느낌? 아 근데 살짝 숨었다기엔 조금 대놓고이긴 하지만 얘가 젤인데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오늘은 다이소 브러쉬로 여기다 양 조절하기도 너무 좋고 보통 막 덜어야 되잖아요. 물론 저는 이렇게 얘로 해도 덜긴 하는데 그것조차 싫다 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더 직접 더셔도 돼요. 가격도 진짜 착하고.
점막은 진짜 살짝만 채워주시고요. 일자로 쭉. 이 브러쉬 이걸 빠는 게 귀찮아가지고 이걸 빠는 게 귀찮아서 그래도 얘가 제일 예쁩니다. 이 팔레트에 있는 이 끝에 컬러로 스머징 한번 해줄게요. 이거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전 진짜 크다고 생각해요. 보통 시세이도 뷰러 쓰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시세이도 써봤지만 하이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바짝 속눈썹을 안 붙일 거라서 마스카라는 이 친구가 1등이더라고요. 사실 궁금해서 몇 번씩 썼는데 처음에는 이게 묻는 건가? 속눈썹에 잘 묻는 건가? 언더용 아닌 생각을 했거든요. 이거는 제가 쓰기 편하려고 구부려 놓은 거예요. 그냥 일자로 돼 있어요. 근데 또 깔끔하게 연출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긴 해요. 마스카라 하면 너무 뭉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괜찮을 것 같아요. 한쪽 다 하면 이런 느낌? 짜잔! 이렇게 해줬고 확실히 저는 마스카라를 해야 사는 눈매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엔 언더 한번 해줄 건데 이 제품 1등이더라고요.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아실 것 같긴 한데 투쿨포스쿨 크림 라이너 포쉬입니다. 오, 차이 보이세요? 사람들이 왜 쓰는지 알겠다. 이걸로 제가 좀 꼬막눈이라서 눈썹을 그려줄 건데 눈썹 그냥 여기 팔레트에 있는 친구로 채워줄게요. 오, 그리고 끝에 컬러로 꼬리만 조금 연장해줄게요. 짜잔! 이렇게 해줬고요. 브로우카라를 하려 했는데 쿠팡템으로 산 게 없기도 하고 오늘은 눈썹이랑 이 머리 느낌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눈썹 계속 밝히는 게 유행이었으니까 거꾸로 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 컬러로 애교살 좀 만들어 볼게요. 짜잔! 원래 글리터를 좋아하지 않아서 쓸지 안 쓸지 조금 고민이 되는데 우리 처음에 썼던 쉐딩 있죠? 얘로 애교살 그림자 한번 만들어줄게요. 억지 웃음. 짜잔! 애교살 바로 생겼죠? 다음은 블러셔. 이 친구가 1등이더라고요. 짜잔. 미사? 미사? <laughs> 미샤 코튼 블러셔 발레 슈즈. 아무래도 쿠팡 1등이다 보니까 대중적인 누구나 쓸 수 있는 그런 컬러들이 좀 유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발색이 진짜 연한데? 좀 티가 안 나죠?
은은하게 블러셔 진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실제로는 좀 이 정도 했을 때 티가 나긴 하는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까? 아, 이런 느낌? 진짜 은은하죠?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짜잔! 오, 역시 이런 친구들 애교살에 꼭 발라보세요. 파우더는 바닐라코 써줄 건데요. 확실히 바닐라코가 계속 인기가 꾸준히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파우더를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여기 광나면 안 예쁜 부위만 또 이 앞에 펄로 눈 앞에 하이라이팅 좀 잡아볼까 봐요. 이거지요. 실제로 보면 펄이 조금 크긴 한데 나쁘지 않다. 살짝만. 이런 느낌? 립을 한번 발라보면 롬앤 피오니 발레. 약간 다들 피오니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건지 광이 장난 아니다. 토끼열이 유행했을 때 진짜 얘가 딱이었겠는데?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끈적 막 이러진 않아요. 아쉬우니까 언더 마스카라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언더 마스카라 할 때는 꼭 위에도 지지면 좋은데 귀찮아서 하기 싫을 때 있잖아요. 그래도 언더는 꼭. 짜잔! 이렇게 살짝만 해줬고요. 푸딩한 머리가 됐네. 머리까지 하고 와볼게요.